책을 다 읽었으니까 얘기를 해볼까?
일단 책 내용이 많이 어려웠어.
음,
이해하는데 상당히 어려웠고. 근데 결국 그건 것 같아. 건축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.
음,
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데, 왜냐하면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설계나 그 설계 관련된 모든 것들이 다 이 자본적인 체제를 위한 그냥 도구라고, 그 도구로 그냥 전락돼 버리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.
맞아. 우리가 학교에서 맨날 하는 이 프로그램 설정이니 아니면 뭐 이용자 페르소나 설정이니 이런 것들이 타프리 말대로라면 이 프롤레타리아트로 전락한 건축가의 이제 처지를 인정하지 않고 창조자인 척하려는 어떤 몸부림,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그 앞선 아방가르드와 같은 예시들과 같이 자본주의 체제들을 위한 도구의 역할로 도구의 역할을 자취하는 행, 자처하는 행위라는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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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다면 우리가 이 책을 읽고 나서 좀 취해야 될 만한 태도는 뭐가 있을까?
음, 약간 이거는 내가 실제로 설계할 때 사용하는 프로세스인데, 아, 이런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 설정하는 이런 거나 뭐 컨셉 설정하고 이런 거보다 이 대상지에 자본주의 시스템에 순응한 상태로 이제 건물을 짓는다고 하더라도 이 건물이 지어진 결과물이 사회 전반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가.
음,
내가 만든 건물이 이제 이게 내가 만든 건물의 궁극적인 목적 하나만을 생각하고 설계를 하는 게 이미 완성, 이미 견고하게 완성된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건축적 순수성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.
음, 음. 그것도 어떤 측면에서 보면 맞을 수 있지만, 약간 나는 오히려 형이 말한 그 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라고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그 건축가가 스스로를 좀 광범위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창조적, 창조자라고 좀 정의하는 것과도 유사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러니까 우리가 그 창조자라는 그 권위적인 위치에 있는 그 입지 자체가 이 세상, 그러니까 사람, 이 세상 사람들에게 그 건축의 그 순수성을 보여주지 못하게 하는 그 역할이라고 생각, 보여주지 못하게 하는 장벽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순수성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낮아져야 되고, 그러기 위해서는 그 진실이라는 그 탑의 꼭대기에 있는 것을 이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, 그렇다면 그 탑을 구성하고 있는 그 자본주의 체제의 도구로 쓰인다는 그런 것들을 다 없애야, 제거하고 없애야 그게 낮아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, 그게 좀 이 현실에서 좀 어려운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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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가 아까 말했던 그 태도들이 너가 말한 그 탑에서 그 구- 자본주의에 대한 의한 구성 요소가
음, 음,
프로그램이나 컨셉이나 뭐 이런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약간 추가적으로 그 탑 얘기에 빗대서 내가 말하자면은 그 탑의 구성품을 없애기 위해서 만약에 이제 비계를 설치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올라가서 이거 없애자 빼는 작업을 이제 하려고 하면은 뭔가 누군가가 계속해서 그 비계를 걷어차서 없애려고 하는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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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떤 건축가들이. 뭐 예를 들면 이제 토마스 헤독이 헤드윅이 가장 먼저 떠올랐는데 사실 그렇잖아. 누구보다도 이제 창의로운 척, 창조자인 척 하지만 사실은 그 누구보다도 자본주의의 모순을 감추는데 열중하는 음, 도시의 지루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하지만 왜 지루하게 느끼는지에 대해서는 알아볼 생각이 없고 그저 이렇게 유선형이고 알록달록하면 재밌겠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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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라면서 두 번 보면 지루해질 뭔가를 양산해내는 뭐 정형적이지만 다채로운 삶의 현장이었던 아자부다이를 철거해버리고 그 위에 비정형이지만 획일화된 명품, 명품 브랜드를 위한 공간으로 전부 채워넣어버리는 약간 이런 모순적인 행위는 더 이상 건축이나 예술의 이름으로 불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.
음, 음. 그 부분은 동의하는데, 그, 그러니까 형이 말한 그 지루함이라는 그 본질을 타파하기보다 그냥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가림막을 설치한 행위로서 아자부다 힐스를 세워버리잖아.
음.
그런 행위들이 없어져야 하는 거에 동의해. 그러니까 토론하다 보니까 좀 드는 생각인데, 우리가 이렇게 토론하는 그러한 방식이나 토론하는 이런 내용 자체가 타프리가 그래서 말하는 그 건축 비평이라는 그 행위라고 생각을 하는데, 우리가 이러한 이야기 나누는 그러한 방식들로 인해서 점점 이런 게 확산되고 퍼진다면은 뭔가 이 타프리가 말한 이런 한계점에 또 새로운 출발점을 제시할 수 있는 좀 그러한 가지가 좀 도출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.
타프리가 책에서 말한 바에 따르면 더 이상 건축을 비평하는 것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비건축적인 책들을 읽고 리딩을 하고 토론을 했잖아. 이런 것처럼 좀 비건, 앞으로의 확장성을 위해서는 비건축적인 부분에서 건축적 지향성을 이게 추출하고 발굴해내는 게 좀 대단하게 의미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다.
음.